네, 반갑습니다. 이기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공부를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퇴직 이후의 삶이 정말 심각합니다. 이거는 지금 국가가 관리할 정도로 해야 되는데 너무 심각해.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말씀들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뭐 해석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한번 받아들여 보시면 뭐 오버할 수도 있겠죠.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시고 앞길을 한번 생각을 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여기서 매스컴에서 보면 2025년도 내년이죠. 내년에 우리나라 남한 인구 한 약 5천만 정도 줄어드는 것 같은데, 내년에 65세 이상 어르신들이, 어르신도 아니죠. 이제 뭐 젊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1,000만 명이라고 합니다. 코로나 때는 몰랐는데 지금 낮에 전철이라도 버스를 타면은요, 특히 전철 타면 낮에도 사람이 이렇게 바글바글해요. 근데 그 대다수가 약 50, 60%가 70, 80대, 60대 후반의 어르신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굉장히 놀랐습니다. 그 사람들이 어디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, 제가 건강관리 차원에서 제가 그 등산을 하는데, 그러니까 산악회를 이제 쫓아다니는데, 한 두 달 전에, 그 전에도 봤습니다만은, 제가 은평구에 사는데 연신내에서 첫 전철이 5시 반입니다. 토요일 날. 저는 이제 건강관리 하겠다고 이제 양재까지 하는 첫 차를 타려고 하는데 굉장히 붐비는 시간이더라고요. 거기 붐비는데 그 연세들이 70, 80대의 어르신들, 여자, 남자 80%를 차지하는데 저도 놀랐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시간에 저 양반들이 어디로 가나? 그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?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. 민망함을 좀 무릅쓰고 일하러 간대요. 일하러. 아주 간단합니다. 답이. 일하러 간다. 근데 그 양반들이 하는 일들이 뭐겠어요? 뭐 고급 일자리가 아니거든요. 허드레 일, 청소, 경비, 일용 작급직, 뭐 식당에 가서 그 연세니까 서빙도 못해요. 그러니까 주방 홀에서 식기 세척하고 그런 정도 하시는 분들인데, 그 양반들이 그 일을 하러 가는 게 뭐냐면 생활비를 버시겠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80 전후의 사람들이 생활비를 벌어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80%라고 하는 게 지금 매스컴에 언론에 늘 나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제가 길거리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여러분, 창업하면 몇 프로가 실패합니까? 제가 강의할 때도 물어봐요. 창업하면 몇 프로 망하죠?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100% 망한대요. 왜냐하면 지 선배들이 나가서 100% 망하더라 이거야. 그러니까 좋게 얘기해서 90% 망한다. 창업에 실패 90% 간다 이거예요. 그 이유가 뭐냐? 제가 연구해 보니까 또 제가 만났던 사람들을 보니까 두 개로 압축할 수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가 직장인이 너무 막연하게 산다. 참 잘 되겠지. 막연한 자신감, 무모한 자신감을 갖고 살더라. 그러니까 퇴직 이후에 흘러가는 것들을 그 흐름을 모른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막막하게 막연하게 사는 거예요. 잘 되겠지. 잘 될 거야. 두 번째는 너무 쉽게 생각한다. 퇴직 이후의 삶 자체를. 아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. 공부 안 합니다. 세상을 모르죠. 이게 정말 공부 안 해요. 왜 안 하냐? 우리나라 사람들은요, 이제 그 대학까지 갈 때 부모든 당사자든 뭐 스펙 7종, 8종 세트 만들겠다고 엄청난 투자를 합니다. 치열하게 공부를 해서 입사를 하는 그 순간 스펙 관리 안 하거든요. 책 한 권 안 보죠? 그 얘기는 아는 게 없어진다는 얘기죠. 여러분, 스펙이라는 것은요, 그게 여러분들을 보장해 주는 거 아니에요. 그 스펙이라는 뜻이 뭐요? 제품 설명서요. 근데 그 제품은 수시로 바뀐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면, 첫 번째, 너무 막연하게 산다. 잘 되겠지. 막연한 자신감. 이 얘기는 퇴직 후에 경험할 수밖에 없는 흐름을 모른다는 얘기요. 그리고 지금은 퇴직하고 창업하면 몇 프로 망한다? 극단적으로 100% 망한다. 라는 걸 귀에 못이 박히게 듣고 자기 선배들이 창업하고 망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퇴직하고 바로 창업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단언컨대. 왜? 실패할 걸 알기 때문에. 그러면 가는 게 어디요? 재취업 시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지금 재취업 시장에 발을 들여놓을 때가 몇 살이냐면 50 전후. 그 매스컴에 나오는 요 근자에 나온 신문에 평균 53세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53세가 아니에요. 45세 전후입니다. 1998, 9년도 IMF 때 대량 학살 당했던 사람들이 45세, 53, 4, 5, 6년생들이 45세쯤에 길거리에 내몰렸습니다. 그리고 2008년도에 리먼 사태, 제2금융위기, 서브프라임 모기지, 이때 45세가 63년, 5년생 요 사이들입니다. 45세. 그리고 2000년도 그 코로나 팬데믹 때 또 정리된 사람들이 45세쯤이 75년생, 3년, 5년 요 사이. 그러니까 평균 한 45세쯤에 정리가 됩니다. 그러면 요새 결혼도 늦게 하죠. 45세 돼봐야 이제 애들이 초등학교 다니는 사람 많아요. 창업할 수 있는 돈이 어디 있어요? 여러분 창업, 자영업, 뭐 영세업이라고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. 그래서 창업하면 망한다는 거 다 알기 때문에 재취업에 들어가는데 재취업 시장이 이제 들이대는데 현실적으로 재취업이 어렵다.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불가능하다. 왜냐하면 고급 일자리가 없거든요. 그리고 그 관리자들, 뭐 차장, 부장, 임원들은요, 어느 기업이든 간에 구조조정 정리해고의 대상이다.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. 근데 왜? 인건비는 최소한으로 하기 위한 것이 경영자의 마인드거든요.
그리고 또 재취업에 설령 성공한다 하더라도 좋은 일자리, 고급 일자리는 없다. 비정규직이고 계약직이고 임시직이고 허드레, 일용 작급직이다 이거죠. 그리고 실제로 주된 직장에서 받던 급여에 직장에서 받던 복지 혜택의 50% 이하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게 생활비가 안 되죠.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도 이제 생활전선에 나가게 되고 허리띠 서로 졸라매고, 그래서 재취업에 성공했다 하더라도 6개월 버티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업무 능력이 모자라거든요. 또 성과를 못 냅니다. 영업을 못 해요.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안 돼 있지. 또 대기업에서 근무하던 사람들은요, 중소기업에서 요구하는 것은 멀티플레이어인데 대기업에서 근무하던 사람들은 한 업무만 하거든. 이게 소모품 비품밖에 안 돼요. 근데 그걸 모른다는 거죠. 그 상태에서 창업을 하게 되는데, 창업에 내몰리게 되는데, 왜냐하면 왜 울며 겨자 먹기로 창업을 하게 되냐? 생활비 때문에 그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재취업에서 생활비 때문에 이제 계속 뭐 재취업 정리하고 이렇게 이제 뭐 재취업했다가 잘렸다가 또 공백 기간 있고 뭐 일용직 하다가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연금도 못 내요. 연금도 못 내고 이제 하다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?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마지 못해서 창업을 하게 된다는 거죠. 그때 알아요, 그 사람들도. 창업하면 거덜난다는 걸 알면서도 창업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공식을 만들었는데, 창업이라든가 귀농, 귀어, 이거는 90% 이상이 실패를 합니다. 실패하게 되면 결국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. 그래서 텔레비에서 귀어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그 개인 지도도 하고 하는데, 아, 이런 조그만 배 하나가 얼마요, 배 하나. 그 빚내서 배 사야 돼. 근데 그게 기름값 유지도 안 됩니다. 그것도 물고기 바다, 망망대 바닷가에서 어떻게 물고기 잡어. 그 노하우가 20, 30년 있는 사람이 잡는 거죠. 그러니까 귀농이라든가 기여는 여러분 은퇴라는 관련된 책들 한번 보세요. 성공할 확률이 1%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자영업 창업, 요식업 창업보다 더 힘든 게 귀농 기여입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? 빚더미로 가게 돼 있어요. 그럼 빚더미가 앉게 되면 부채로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뭐가 나와? 가정불화가 올 수밖에 없어요. 부부간의 싸움이 있고 아버지와 자식과의 또 괜히 껄끄러워지고, 그러다 보면 이제 감정 싸움하다 보면 별거를 하게 되고 또는 이혼을 하게 되고, 어떤 사람은 야반도주도 해요. 그러면 가정이 이제 이혼을 하든 안 하든 가정이 자연스럽게 파괴가 되면서 직장 다녔던 남자들은 나홀로족이 됩니다. 제가 이걸 실제로 봐서 하는데 쪽방촌, 고시원, 원룸 이런 텔레비 많이 나오죠. 노숙, 고독사, 이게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이 몇 세예요? 다 이게 60 전후의 사람들, 50대 죽는 사람 많습니다. 요새는 잘 먹고 잘 살아서 50줄에 접어들면 한 50%는 지병들이 있어요. 혈압약 먹거나 당뇨약 먹거나 고지혈증약 이런 거 먹어요. 근데 정상적인 생활할 때는 그 건강관리를 하는데 그런 쪽방촌, 원룸, 고시원, 노숙을 하는 사람들이 자기 건강을 돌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자연적으로 어떻게 돼? 실버 파산으로 가고 결국 재앙이 됩니다. 그 실제 통계 나와 있지 않습니까? OECD 국가 중에 노인 빈곤율 1위가 한국입니다. 이거 한국은 1위가 참 많더라고요.
노인 자살률도 1위야. 그래서 20, 30대 자살률도 정말 놀랐습니다. OECD 국가 중에 1위랍니다. 이거 기성세대들이 좀 알 필요가 있어요.